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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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화이팅, 화이팅. 자, 이쪽, 자리 이쪽 좋아, 이쪽 좋아. 무조건 때려야 돼, 무조건 때려야 돼. 보이면 때려. 경수 자신있게 때려, 이렇게 소녀야. 씨.
가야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바짝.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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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나이스!
우리 하던 거, 하던 거야, 하던 거. 받아줘야 돼요. 창환이 가고. 그거. 사람. 그거야. 뭐해? 그거 먹어.
뒤 온다, 뒤 온다, 뒤 온다.
야, 뒤 온다면 우리가 얘기해야지. 밖에서 얘기해야지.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목표 괜찮아?
사람 보고, 사람 보고.
나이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몰린다, 몰려, 몰려, 몰려. 수비는 항상 체크해줘야 돼, 두 명.
공을 양쪽에 자원봉사자들이 하나씩 갖고 있어서 주지 않나요?
네, 줘야죠, 이제.
네. 왔어요, 지금. 있잖아요, 지금 양쪽에.
그 공을 안 가지고 있어.
제가 형 반대 봐!
내가 떠줄게.
내가 볼 나가면 왔네, 자원봉사. 저 조끼 보내네.
이제 왔고, 이제 아까 또.
오! 오! 아, 나이스 강수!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지금.
21번, 21번, 가까이 가, 가까이, 가까이, 가까이. 체크, 그렇지. 없어. 아, 나이스, 나이스.
17번 뭐야? 잘하네. 에이스네, 에이스.
간다. 경수 내려와, 경수 내려와. 경수 내려와.
혼자, 혼자 해! 뒤 간다!
그래.
야, 얘기 좀 하면 달라고, 씨!
와, 씨, 괜찮아? 조금 쳐봐야 돼. 나이스! 형 혼자야! 형 옆에 가야지, 옆에 가야지. 나이스! 나이스, 마무리! 오케이. 나이스!
들어갔어.
나이스, 나이스!
32번.
괜찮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너무 올라가지, 너무 올라가지, 내려와.
하나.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천천히, 천천히.
끝까지만 해.
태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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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형 반대, 반대. 형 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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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 움직여야 돼, 사이 움직여야 돼.
옆에, 옆에.
한 번 더 수비해야지, 수비. 수비해야지. 나이스.
안돼, 하면은 패스하라고, 패스하라고 인정해줄게.
발표, 발표, 발표. 가야 돼.
경수는 괜찮아?
내려와. 우리가 간다. 웬만하면 앞으로, 웬만하면 앞으로. 형 가야 돼, 형 혼자, 혼자. 다시, 다시.
동민아 괜찮아, 괜찮아. 끝까지만 해.
나간다.
동민이 형, 상대편 팀에서 파울하지 마. 위험하지도 않은데 못하는 파울해.
파울이야?
형제야 더 가! 창환
형 사람, 사람. 머리, 머리. 돌아, 돌아, 돌아. 아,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뒤에 온다.
내려, 내려, 내려.
내려, 내려, 내려. 형, 형, 형. 형, 앞에, 앞에.
온다, 온다. 때려!
뒤에, 뒤에! 하고 있어!
나이스! 뒤로 빼고.
동이야 너무
야, 중간에 하나 올라가고 중간에. 그렇지. 병국 뛰어!
야, 올려, 올려, 야. 영구야.
나이스. 속. 영일.
됐어. 해해.
아. 나이스, 나이스.
됐어. 일어서.
벌리고, 벌리고. 공간, 공간. 벌려, 벌려, 벌려. 왼발. Nice, nice, nice. 어, 가까이.
앞에, 앞에 거기 계속 서 있어. 안 내려가요. 왼쪽. 영일이 왼쪽.
나이스, 한 번 더. 어, 뛴다, 뛴다, 뛴다. 사람 봐야 돼, 사람, 사람. 뒤에 온다, 뒤에 왔다. 혼자, 혼자. 뒤에 온다. 나이스.
돌려, 안 되면 돌려, 안 되면 돌려.
온다, 형, 온다. 안 돼, 뒤에 안 돼, 뒤에 안 돼.
걸렸어.
바로 끝까지, 끝까지.
천천히.
형, 돌아, 돌아. 정답, 정답. 나오고, 나오고.
10분 남았어, 10분, 10분. 야, 10분 남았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한 번 더. 잘라, 잘라.
아, 패스 잘 봤어.
톡 주고, 주고, 주고.
나이스, 잘 봤어.
벌리고, 벌리고. 벌려, 벌려, 벌려. 용일 들어가고.
나이스 아빠. 자, 숨 쉬고 천천히 우리 거. 천천히 보거나. 오케이.
안녕하세요.
됐어, 됐어. 용일이 됐어. 앞으로 가, 용일이 앞으로 가. 태규 good!
야야야, 9분 남았어, 9분, 9분. 9분 남았어.
괜찮아?
얘기해. 하려고 얘기해야 돼.
골하자, 골 때려. 힘들면
5m 떨어지세요. 5m 떨어지세요.
가져야지, 상규 가져야지.
됐어, 됐어.
전국에
간수해, 간수해! 야! 아, 나이스 간수!
들어봐.
준비 빼고 좋아, 준비 빼고 좋아.
지금 여기 할 때 앞꿈치 쪽에 통증 있어.
나이스 커버, 나이스 커버. 간수! 됐어, 해결해! 그렇지! 아, 간수 good!
움직여, 움직여.
힘들어, 힘들어. 저기도 힘들고 우리도 힘들어.
더 들어가, 더 들어가, 더 들어가.
오! 오! 오!
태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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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규 죽여.
병구가, 병구가 쉬어, 쉬어, 쉬어.
오!
좋아, 좋아. 계속 웃어, 웃으면서.
바짝 가! 바짝!
관수 다 땡겨야 돼. 이때 다 땡겨. 형이 뒤에 있을 필요가 없어. 다 땡겨.
됐다, 해결!
그래야지.
아, 나이스! 들어가, 들어가!
얘기하자, 얘기하자. 말해야지, 말해야지.
나이스!
끝까지!
괜찮아.
끝까지!
간다, 가자.
좋아, 좋아. 형.
좋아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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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조금 천천히 하자.
관수 저기 왼쪽 거 땡겨가야지. 왼쪽 거.
그래, 좋아. 반대 뛰줘야지.
잘했어.
치야지, 치고 딱 때려야지.
아, 간수 좋아.
준이 가.
혼자 해봐, 혼자 해봐, 혼자 해봐, 혼자 해봐.
끝까지 가줘야 돼.
혼자 해봐. 와, 한 번 더 슛!
동준이 나이스.
준이 때려도 돼. 때려도 돼. 안 들어도 돼.
아, 나이스 플레이.
경국이 형, 경국이 형.
한 명 없다, 한 명 없다, 한 명 없다.
야, 너 못해, 못해.
뒤에 간다.
자, 다음 네 번째 경기 팀 준비해주세요. 네 번째 경기 팀. 자, A구장 말스무강 AMS, B구장 이용대로 서창, C구장 와포 슬로스타터, D구장 AMS 이용대로.
때려!
자, 선수분들 중에 검인 아직 안 받으신 선수 있으면은 본부석으로 오셔서 받으세요.
반대 있다! 반대! 경수 너 뛰지 마, 돼. 아프다고 그러면 안 뛰는 거야. 가자, 가자. 못할 것 같으면 뛰지 마. 슈팅!
아우.
Good! 됐어.
버려, 버려, 버려. 천천히, 천천히.
왜 이렇게 다들 얼었어?
힘들면 내려와.
야, MS 왜 다 얼었어 이렇게.
자, 용구석 쪽에 응급 치료 가능.
돌아 돌아 돌아. 마무리해야 돼. 너 혼자밖에 없어.
경기 도중에 부상당하신 분들은 용구석으로 오시면은 조치가 가능합니다.
야야!
볼 플레이!
집중해! 빼! 빼! 빼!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버려!
이렇게 왜 얼어 있어요 다들?
말을 하네 말을! 말해야지 말해야지 말해야지. 안 오지 내가 말해. 천천히 말해.
내가
다리가 좀 안 좋잖아 지금.
경수가 지금 다쳐가지고 그래 지금.
다쳤어?
발목 지금 발목 꺾였어요.
뛸 수 있겠어?
아 지금 여기 반지
발목이 하나 있는데 오른쪽
일단 쉬어.
거기서
응급 치료.
근데 매야돼
없잖아 없잖아.
집중해야 돼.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괜찮아?
제주 저리
내가 장렬하게 정사하겠어. 두달 치고
퇴장당해갖고 세 명째 얘기 만들고
우리가 또
반수 이렇게 나가야 돼. 이렇게.
깔아 깔아.
왼쪽 왼쪽.
때려 때려.
됐어 공바 공바 내려.
내려 사람 보고 사람 보고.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천천히.
바로 복귀하면 돼. 바로 복귀. 아 괜찮아 괜찮아. 말해. 골하면서 해, 골하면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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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올라가, 올라가!
벌리고 들어가, 벌리고.
영구야, 뒤에 있어.
영구이 나이스. 옥규 벌려서 들어가, 벌려서.
지금 옥규, 그렇지. 옥규야, 무리하지 마! 시간 별로 없어, 무리하지 마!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시간 잡아, 시간 잡아!
아니 나 빼고 다 여기 와. 우직을 버려? 우직을 버려?
얘들 환자가 많아가지고.
지금 환자가 많아. 일찍 와야지 그래. 일찍 와야지 그래.
11시까지
아니 그 끝까지 봐야지 문제.
오뎅 다 익었어.
너 뭐 이렇게 긴장해서 얼어 목이 굳었냐.
재수가 너 아직 안 왔다.
시간 만났어.
라인 지적해주는 거 어딨어?
지적으로.
좋아, 좋아, 나이스 플레이.
마무리한다, 빨라, 빨라. 길게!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 전술이야 이게. 지금 와서 그런 얘기 하지 마. 전술이야 전술. 야, 이 수비, 수비. 복규야, 너도 수비.
자, 경기가 끝나신 팀들은 경기 기록지 꼭 챙겨주세요.
열 개, 열 개.
경기 기록지 챙기시기
벌려, 벌려. 벌려줘, 넓게, 넓게.
자, 그리고 경기 기록지랑 같이 있는
넓게, 넓게 한명 하나로 들어가, 한 명 들어가.
야, 정말, 야, 야, 하나 들어가야지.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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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길게, 길게.
다음에
그렇지. 그렇지. 때려.
다시 각 팀별로 팀 이름 각서 서류를 나눠드렸습니다.
때려 임마! 때려! 아, 쟤 왜 저래 오늘?
작성하신 다음에 방석으로 주시기 바랍니다.
다리는 다리.
진섭이.
코너 코너.
옆에서 바꾸더만 애들 막. 때려봐! 그래 그래 그래! 나와 이제!
다 됐어. 야, 얼마 안 남았어.
하프까지 내려와!
아니, 잡으면서 잡으면서.
얼마 안 남았어.
아유, 야. 핸들 핸들. 그냥 또.
오케이.
두 골 넣었어요.
저런 건 핸들이 아니에요. 몇 분 안 남았어.
내가 빨리 나왔어야 됐네. 내가 빨리 왜? 민규 형 내가 빨리 나왔어야 돼. 맞아 맞아.
너무 굳어 있었어.
내가 빨리 나왔어야 돼.
너무 굳어 있었어.
상규, 상규.
몸 좀 더
아니, 아빠가 어떻게 다 이렇게 위로 올려서.
준경아 골대 붙어, 골대 붙어.
오른쪽, 오른쪽. 야, 여기 언제 공사하는 거야? 저쪽이 왜 저래?
내려와서 마무리해.
차분하게, 차분하게.
아, 길게 가, 길게.
얼마 안 남았으니까 마무리해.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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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뭐 넓게 벌리고 있어. 넓게 벌리고, 넓게 서. 넓게 벌리라고.
끝났네, 끝났어.
오케이. 경기 좋아, 경기 좋아.
어이! 밟았는데?
형, 잠깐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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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울었잖아. 울었잖아요. 네, 조용, 조용. 얘기하지 마. 어디든 보려고 하는 거야, 어디든. 내가 잡으세요, 들어오세요. 야, 야, 해, 괜찮아, 자, ABS 차분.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이제.
동동이 여기서 긴장 풀어야 돼, 이 게임에서는 임마.
그래, 너 하고 싶으면 다 해봐.
형국이 달라고 해, 달라고. 벌려, 벌려, 벌려.
벌려, 벌려, 지금.
고맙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뭔가 했네. 나이 먹어도 못 알아보네.
동동이